절부주코 구독 부탁드려요.
유월에 이 대곡 소사선이 개통을 합니다. 그래서 서해선이 지금 소사까지 가고 있는데 대곡에서 소사까지 연결되는 이 전철이 바로 어, 대곡 소사선. 그러니까 서해선이 쭉 대곡역까지 늘어납니다. 이게 유월에 개통 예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롯데캐슬에서 유월에 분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곡소사선의 의미는 결국에는 이 대곡역도 중요하죠. 향후 뭐 지티엑스 에이까지 들어오니까. 하지만 지금 현재 중요한 거는 바로 김포공항 접근이 다이렉트로 된다. 그래서 소사역까지 갔다가 소사역에서 계속 이어가겠죠. 거기서 세정거만 더 가면 김포공항. 그 김포공항 간다는 의미는 결국에는 구 호선 이용이 가능하다. 어, 구 호선 이용 가능하고 구 호선 타면 김포공항 간다는 거는 결국 바로 옆에 있는 마곡 간다는 의미고, 거기서 구 호선 타, 구, 김포공항에서 구 호선 타고 마곡 가고 한정거니까 그 다음에 여의도까지 갈 수 있고, 내가 조금 더 어, 노력하겠다? 그럼 강남까지 진입할 수 있고, 요런 거죠. 그래서 이 구 호선 이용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그게 유월 개통이라서 롯데캐슬 시그니처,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도 유월에 개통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김포공항, 뭐 마곡, 여의도, 뭐 강남 잠실까지. 근데 솔직히 지금 강남 잠실까지 조금 멀고, 뭐 여의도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급행 타면요. 김포공항 급행이니까 하나, 둘, 뭐 세, 세 정거면 이제 여의도 가죠. 그래서 요런 메리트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지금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소사에서 김포공항 가는 것도 중요한데요. 한편으로는요, 이 부천 종합운동장역 가는 것도 좀 중요합니다. 왜냐면요, 이 부천 종합운동장역에 훗날에 어, 지티엑스비가 어, 개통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신천역에서, 아까 거기가 신천역이었죠. 신천역에서 타고 소사 올라가, 올라가다가 뭐 김포공항 갈 수도 있고, 에이 나는 지티엑스 탈래 하시는 분은 부천 종합운동장역에서 어, 지티엑스비를 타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행선을 타면 서울 도심으로 다이렉트 이동 가능, 반대로 하행선을 타면 송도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송도가 바이오, 바이오 허브죠. 그러니까 어떤 분은 송도에서 직장을 갖고 있고 바이오 기업, 어떤 분은 서울에서 뭐 직장을 갖고 있어. 그러신 분들은 종합운동장역에서 어, 양쪽으로 갈 수가 있겠죠. 이런 메리트가 좀 생기는 거다. 그래서 어, 김포공항역은 현재로서는 김포공항역이 가장 베스트고, 훗날에는 지티엑스비 개통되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된다. 그래서 상행선 서울도심, 하행선 어, 송도 가능하다. 결국에는 양질의 일자리 접근성이 증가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양 예정 어, 유월이기 때문에 대곡소사선 연장 효과를 노렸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서해선과 이 대곡소사선 어, 이, 이거를요, 서부의 신분당선 역할을 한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신분당선이 훨씬 좋죠. 왜냐면 이제 뭐 판교, 뭐 광교, 판교, 뭐 정자도 가고, 그 다음에 뭐 강남, 최근에 신사까지 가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용산까지 가겠죠. 근데 그 어쨌든 신분당선도 좋, 훨씬 좋지만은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어, 서해선과 대곡소사선이다. 어, 이렇게 판단합니다. 왜냐? 대곡, 지티엑스에이 훗날에, 그 다음에 김포공항 구 호선, 그래서 마곡, 여의도까지 커버 가능. 그 다음에 부천종합운동장, 지티엑스비, 서울 도심, 그리고 송도까지 요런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이 결국에는 신분당선 역할을 할 것이다. 서쪽에서는 이렇게 판단이 되고, 이 대곡소사선 지금 이제 대곡까지 유월에 개통이죠. 이십삼 년에. 근데 훗날에는 이게 위로 뻗어서 일산까지 진입을 하게 됩니다. 서해선이. 그래서 우리가 그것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대곡에서 서해선이 연장이 됩니다. 일산역까지. 그래서 곡산, 백마, 풍산, 일산 요렇게 연결이 되는데, 이게 일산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 만약에 일산까지 연장이 되면요, 일산이 진짜 최대 수혜지다. 특히 저 서해선 라인, 그 이유를 보자면 지금 현재 일산에는 이 삼 호선이 있죠. 하지만 이 삼 호선 같은 경우 뭐 주엽역, 대화역, 뭐 마두역, 뭐 백석역, 그 상하, 뭐 그 또 무슨 역이 있, 있지만은 이게 거의 완행 느낌입니다. 어, 왜냐면 이제 저 위쪽으로 가죠. 어, 구파발 이쪽으로 가서 그 다음에 이제 저 광화문 쪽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완행 느낌이다. 뭔가 어, 다이렉트 느낌이 안 난다. 그리고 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서해선 같은 경우는 대곡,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김포공항으로 한강 이남으로 다이렉트 이동합니다. 근데 이 삼 호선 같은 경우는 광화문까지 구파발, 광화문 뭐 지나서 연신내, 불광 지나서 그 다음에 뭐 경희궁, 경희, 그 다음에 경복궁, 뭐 광화문 지나서 그제서야 수직으로 내려옵니다. 삼 호선이 압구정까지. 어, 그렇기 때문에 한강, 한강을 넘는다는 게 상당히 어렵고, 이 삼 호선은 이 광화문까지 가는 데 있어서도 거의 완행 느낌이기 때문에 일선에서 삼 호선 있는 건 좋긴 하지만은 드라마틱하진 않았다. 오히려 빨간 버스를 많이 이용했다. 왜냐하면 자유로를 이용해서 어, 저쪽으로 이동하는 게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판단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현재 완행 느낌의 삼 호선인데 이 서해선이 개통되면 바로 김포공항까지 이 바로 정말 단시간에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특히 지티엑스에이까지 만약에 대곡역이 훗날에 개통이 된다면 이 서해선을 타고 대곡역에 내려서 어, 지티엑스에이, 어, 김포공항 내려와서 어, 구 호선 탈래? 그 다음에 어, 부천 종합운동장역까지 가서 어, 나는 그냥 송도로 갈래. 그래서 일산에서 그동안은 약간 어, 뭐 상암 디엠씨나 아니면 광화문, 그 다음에 조금 노력해서 뭐 마곡 여기까지 조금 출퇴근을 어, 가능했다면 앞으로는 만약에 서해선이 개통된다면 정말 송도, 뭐 서울 도심, 뭐 김포공항 말할 것도 없죠. 여의도는 이런 곳까지 정말 빠르게 이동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동안은 약간 이제 삼 호선 완행 느낌이었는데 한강 이남을 최단 거리로 이동할 수 있는 이 서해선이 개통된다면 정말 큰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서해선이 정말 일산까지 연장이 된다면 일산이 최대 수혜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그런 인프라들, 뭐 학군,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이제 일기 신도시죠. 그래서 신도시 인프라, 게다가 이제 최근에 어 일기, 일기 신도시 뭐 재건축 이슈까지, 물론 이제 재건축이 되냐 안 되냐 그거는 이제 국지적인 단지들의 문제지만은 어쨌든 그런 이슈들에 더해서 이렇게 교통까지 개선이 된다. 그러면 정말 어, 획기적인 어, 모멘텀이 불어올 것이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일산까지 연장되는 거 서부의 신분당선이다. 왜냐? 그동안 옛날에 분당 같은 경우 수인 분당선이 있겠죠. 있었죠. 아까 근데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수인 분당선 같은 경우는 거의 완행 느낌이다. 뭐 수원 그쪽도 거의 완행 느낌이죠. 그래서 어 여기는 역세권이 있는데 역을 탔는데 서울로 진입하려면 어 너무 오래 걸려. 요런 느낌. 옛날에는 별로 오래 느-, 걸리는 느낌이 안 들었죠. 근데 최근에 뭐 신분당선이 개통이 되다 보니까 차라리 신분당선이면 단기간에 강남으로 진입을 해버리죠. 역도 중간중간에 서는 역도 별로 없고 완행 느낌이 아닙니다. 근데 수인분당선, 분당 입장에서 수인분당선이 약간 완행 느낌이죠. 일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 있던 삼 호선이 약간 완행 느낌이었는데 이 서해선이 개통됨으로써 정말 요지, 김포공항이라는 그런 요지를 단기간에 갈 수 있는 그런 노선이 생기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서해선의 연장 개통, 이 서해선, 저 밑에까지 시흥까지 이 서해선 연장 개통이 돼서 정말 완공이 되는 모습, 그 모습을 봤을 때는 어, 서부 쪽에 신분당선 역할을 할 것이고 일산에서도 신분당선급의 효과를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산을 공략을 한다. 물론 뭐 킨텍스 뭐 여기 좋죠. 하지만 정말 메리트 있는 것은 이 서해선 역세권이지 않을까. 안정된 생활 인프라, 안정된 학군에 거기다가 이 신분당선의 역할을 할 만한, 서부에서 신분당선 역할을 할 만한 그런 이제 노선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삼 호선 역세권보다는 이 서해선 역세권에 있는 그런 곳이 좀 투자 아이디어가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서해선, 대곡소사선 연장 개통될 경우 일산 서해선과 대곡소사선 역세권이 최대 어, 수혜 지역이 될 것이다. 어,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고요. 뭐 여기가 이제 뭐 파주까지 연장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 그럴 가능성은 상당히 적, 적다고 저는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고, 파주를 볼 때는요, 어, 뭐 지티엑스-A 역세권, 어, 지티엑스-A 파주 운정역 역세권 보시고, 어, 그리고 파주 어, 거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이제 파주 지역 내에 어, 도시 그 지티엑스의 운정역과 이 경의중앙선 운정역 야당역을 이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교통체계, 특히나 어, 버스가 아니라 약간 트램 같은 이런 교통체계 확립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어쨌든 지금 우리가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사례에서 이 서해선 연장 개통, 이십삼 년 유월 서해선 연장 개통의 어, 사례, 대곡소사선 연장 개통 이 사례를 따왔는데, 결국에는 일산까지 만약에 연장이 돼서 완공이 돼서 그것이 운행을 한다면 그동안 일산에서 느꼈던 삼 호선의 완행 느낌, 분당에서 느꼈던 수인 분당선의 완행 느낌을 신분당선이 해결해 준 것처럼 이 일산에도 이 삼 호선의 완행 느낌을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이 서해선이다. 그 이유는 서해선을 타면 대곡역까지 갈 수 있고, 대곡역은 훗날에 지티엑스-A 개통, 그 다음에 지금 입장에 봐서도 한강 이남을 빠르게 건너서 김포공항역까지 도착을 한다. 김포공항역에 도착한다는 것은 구 호선을 탈 수 있다는 얘기고, 구 호선은 급행이 운행되기 때문에 마곡 갈 수 있고 여의도 갈 수 있고, 어, 조금만 더 마음을 너그럽게 먹으면 강남까지도 갈 수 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강남으로 진입하는 것은 시간적 여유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어, 여의도까지는 하나의 생활권을 묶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그 다음에 서해선을 타고 훗날에 부천 종합운동장역에 만약에 지티엑스-B까지 개통이 된다. 그러면 서해선 타고 쭉 내려와서 부천 종합운동장역에서 지티엑스-B 타고 서울 도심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반대로 타게 되면 송도까지 갈 수 있다. 그 말은 송도에 있는 바이오 기업들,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셀트리온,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이런 이제 바이오 허브의 역할을 하는 송도에도 진입이 가능해진다. 송도에도 접근이 가능해진다. 그래서 지금은 일산 같은 경우, 어, 빨간 버스를 주로 이용했고, 그 다음에 생활 권역이 일자리로 가는 그런 이제, 어, 출퇴근의 노선이 뭐 디엠씨라든지, 어, 아니면 이제 뭐 일부 광화문 뭐 이렇게 지금 약간 한정이 되어 있었는데, 앞으로는 김포공항, 마곡, 여의도, 그 다음에 뭐 송도까지 이렇게 다 포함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제 지티엑스-A 타면 뭐 삼성역까지 가겠죠. 하지만 이젠 주변의 그런, 어, 그 접근성이나 여러 가지를 고려해 봤을 때 요런 게 좀 추가돼서 일산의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지 않을까. 게다가 일산에 지금 서해선이 개통되면, 어, 신분당선 역할, 분당에서 신분당선이 했던 그런 역할을 분명히 할 것이고, 게다가 안정된 생활 인프라, 안정된 학군, 게다가, 어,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일기 신도시 재건축, 요런 것들과 좀 결합을 해서 모멘텀을 받으면 좀 투자가, 투자 아이디어 이런 것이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세이비님 진솔한 정보 어, 잘 듣고 있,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어, 시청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서해선, 대곡소사선 연장 개통은 일산의 신분당선, 분당에서 신분당선 역할을 했던 게 일산에는 서해선이 그 역할을 할 것이고, 결국에는 일산, 서해선, 대곡소사선 역세권이 최대 수혜를 받을 것이다.